그리고 여자분 같은 경우는 정신적으로 좀 많이 불안정하다 지금 이게 나와요. 근데 이분 여자분 조상이 살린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봐라.
어... 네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부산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한라동자입니다.
네, 선생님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선생님 그동안 좀 어떻게 지내셨나요?
<laughs>
날이 진짜 너무 더워요.
너무 더워서 다들 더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양산 쓰고 다니거든요.
네.
<laughs> 많이 덥죠?
부산은 더 더운 것 같더라고요, 선생님.
나가기 싫을 정도로.
네.
네.
그래서 오늘 제가 또 시원한 컨텐츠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
네. 네.
일명 블라인드 신점이죠.
네.
블라인드 신점인데 선생님께서 궁합을 보는 걸 너무 또 잘해주셔가지고 이번에도 한 커플의 사주를 갖고 왔어요.
네. 네.
그래서 선생님 아시다시피 제가 사주만 드릴 거고요.
네.
보시고 이 커플의 어떤 미래 이런 것들을 한번 종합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사주 바로 드릴게요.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?
나이 차이가 꽤 있죠. 그죠?
네, 10살 차이입니다.
이분은 그냥 연애예요? 아니면 부부? 연애?
이게 제가 말씀드리면 선생님 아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지 못하고, 근데 아직 부부는 아닙니다.
아, 그래요? 알겠습니다.
커플입니다. 아직은.
알겠습니다. 일단은 남자분이 지금 사수에 걸려 있네요.
네.
사수는 되게 많이 힘들어요. 삼재보단 더 세고 아홉수보단 더 힘들고, 그래서 많이 지금 뭐 관재라든지 아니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이슈, 약간 구설 이런 게 좀 많이 생겼다 지금 하거든요.
네.
가정불화 이런 부분도 있고 그런 부분이 있다 지금 이렇게 나오고요.
네.
그리고 여자분 같은 경우는 정신적으로 좀 많이 불안정하다 지금 이렇게 나와요. 그러니까 의지가 많이, 의지는 있대 뭐랄까 이게 좀 심신미약? 의지가 있는데 이게 좀 나약하다.
뭔가 심적으로?
네, 심적으로 뭔가 이렇게 뭔가 계속 이렇게 어딜 이렇게 다녀서 뭐 상담을 한다든지 뭔가 이렇게 뭐 친구를 만나서 뭔가 계속 이렇게 풀어야 된다든지, 그러니까 혼자서 이렇게 이겨내는 게 좀 많이 힘든 사람이야.
네.
근데 곁에 누구든 사람이든 누구든 있어야 된다 지금 하고, 많이 내려놓고 많이 이렇게 포기를 했대요.
아, 네.
여자분도.
네.
근데 했는데 이 남자분한테 왜 둘이 이렇게 사랑을 하게 됐냐면, 그런 얘기를 잘 들어줘서 이 남자랑 지금 사랑을 시작했다 지금 하거든요.
아, 그런 어떤 힘든 이야기들.
네, 뭔가 이렇게 안정감, 안도감, 이렇게 아빠 같은 그런 면모 있잖아요. 내가 이제까지 좀 불안정하고 이렇게 했던 그런 연애를 했더라면 가슴 조마조마조마 하지 않고 좀 편안한 거, 그런 거를 약간 좀 택했다 지금 하고, 여자분이.
음, 네, 네, 네네.
그리고 많이 잘 들어줬대. 이야기를 정말 잘 들어준대, 이 사람이.
음,
어떻게 보면 정말 우리가 속히 이렇게 말하는 약간 좀 교회 오빠? 그런 이미지 있잖아요.
음,
근데 그렇게 얘기를 엄청 많이 잘 들어준다. 이게 나긋나긋하고 이렇게 바이오리듬, 이렇게 목소리 텐션, 이게 막 딕션이 엄청 좋은 사람이 아니고 이게 편안한 사람들 있잖아.
네. 그냥 뭔가, 아, 음,
만나도 같이 있어도 그냥 여유롭고 편안하고 그렇다 지금. 그런 것 때문에 많이 반했다. 지금 이게 나옵니다. 근데 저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혹시 이분 결혼을 한 거예요? 아니면 만 거예요? 아니면 지금 연애 중인 거예요? 약간 좀 애매하거든요, 지금.
음, 네.
사이가 지금.
아, 이게, 아,
입장이 조금 달라서 상황이라든지.
그러니까 결혼을 약속을 했는데,
네. 네.
결혼을 못했죠. 네. 근데 아직 사귀고 연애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미뤘다 이 말이죠. 파혼은 아니고 미뤘다.
네, 파혼하고 미뤘다. 결혼을 미뤘다.
그렇구나. 근데 이분 여자분 조상이 살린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봐라.
어, 결혼을요.
네, 왜냐면 이게 내가 이렇게 불안정할 때 결혼을 선택하면 꼭 후회를 하더라고. 모든 사람들이 내가 이렇게 힘들 때라든지 이렇게 좀 불안정할 때 결혼을 선택하면 여자가 참 팔자가 뒤바뀌어요.
어, 네네. 네.
팔자가 좋았어도. 근데 그렇지 않아도 될 건데 멘탈을 스스로가 잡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꾸 의지만 하려고 하니까 그러면 안 되는 약간 좀 뭐랄까 가스라이팅이라든지 그런 게 당해. 어? 세뇌를 좀 당한다든지 이 사람이랑 있으면 편해 이렇게 하면서 계속 안주하게 되거든요. 근데 이 여자분의 약간 직성으로 놓고 봤을 때는 이 사람은 노력한 만큼 진가를 발휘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세상 사람들이 그걸 또 알아줘. 그리고 여자 자체가 선하대요.
음,
선하고 순수하고 그런 게 있어. 아직은 되게 때가 묻지 않았다.
네.
근데 그런 게 있는데 주변에서 또 인복이 좀 따라줘서 어떻게든 피해간다 지금 하거든요. 이 여자분 너무 좋거든.
네.
근데 가장 힘들 때 많이 이 사람한테 좀 의지를 많이 했나 봐. 알고 지낸 지가 좀 돼서 뭐 연인으로 발전된 지는 뭐 얼마 됐는지 뭐 기간이 얼마 되는지 그거 잘 모르겠는데 지금 그렇게 나오거든요.
네. 네.
많이 이 사람한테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만났다 지금 하거든요.
음,
남자분 혹시 무슨 일 하시죠?
제가 그 정체를 말씀드리면 선생님 아실 것 같아서 그냥 지금 그냥 정체를 말씀드리자면,
관재 꼈다 남자.
어,
관재 꼈다 지금 나오는데?
진짜 근데 좀,
근데 원래 좀 이 사람이 그 뭐랄까 나이프, 메스, 뭐 칼 이런 거를 조금 다뤄야 되는 사람이긴 해.
네.
사주상.
굉장히 또 좀 소름 돋는 점사인 게, 제가 정체를 말씀드리자면, 전 가수였던 하니 씨, EXID 아이돌 출신 하니 씨와 의사 양재웅 씨 사주를 제가 드렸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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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네.
아시죠, 선생님? 여기 이 사건 굉장히 또, 네.
하니 씨는 아는데 저는 잘 모르고 우리 하니 씨가 만나는 사람 내가 찾아볼게요.
네.
맞네. 아빠 같은 면에서 사랑에 빠졌네. 아, 정신의학 의사.
네네, 정신과 의사인데 이제 그 담당한 그 원장으로 있던 병원에서 사고가 있었죠. 네.
근데 이
네.
사람도 그 일을 하면서 이게 좀 고요한 사람이잖아, 고요하게.
네.
근데 이 사람도 아프대.
남자요.
정신적으로 좀 아프대. 이게 트라우마라든지 상처라든지 그 일을 하면서 직업병인지 모르겠는데 아파.
네.
근데 그 얘기를 계속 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자기 얘기는 못하는 거지. 해봤자 뭐 의미 없고 약간 조금 인생을 다 산 느낌이 약간 있잖아. 해탈한 느낌? 그런 느낌인데 이 사람도 약간 그런 느낌이고 이 사람은 약간 좀 로봇 같다? 감정이 없는 사람처럼 로봇 같아.
네.
로봇처럼 이 사람 잠꼬대 있잖아. 뭐 대장내시경 하면 그 잠꼬대 하는 거 있잖아.
네.
그런 이게 말버릇처럼 계속 멘트가 나가. 그렇대. 근데 본인이 선하고 따뜻한 건 인정하겠어. 하지만 근데 그 멘트가 좀 정해진 거다. 그러니까 고요한 그 선한 그 인상에서 나간다고 계속. 자기도 모르게.
음,
그래서 많이 의지를 했나 보다. 우리 하니 씨구나. 하니 씨가 이 남자분한테 이제 빠지면서 이 고요하고 잔잔한 그 부분 때문에 계속 들어가게 된 거거든.
음,
사랑하고 좋아하게 됐어요.
네.
근데 그것 때문에 놓지 못하는 거예요. 너무 편안해서. 근데 솔직히 이 젊은 나이고 이쁘잖아요.
음, 네.
얼마나 인기가 많겠어요. 근데 이제는 그런 약간 그렇게 약간 좀 가볍게 만날 수 있는? 근데 이 사람 자체는 직성 자체가 원래 결혼을 생각하면서 늘 만나. <laughs> 항상 그걸 생각하면서 만나긴 하는데 그게 약간 부담스러운 거지, 상대는.
음, 아, 남자가.
상대는 항상 부담스럽지만 이 남자도 이제 할 때가 됐고,
네.
이 남자가 이제 뭐 이제 결혼을 안 했더라면, 맞죠? 그리고 우리 하니 씨가 그것 때문에 계속 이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다, 이 안정감 때문에, 아 나는 이제 그만할래, 이제 노력 그만할래, 이제 다른 사람도 이제 다 필요 없어, 그냥 이 사람은 될 것 같아, 내가 편한 게 좋은 거지. 돈을 떠나서 그냥 내가 더 편하면 되는 거야. 내가 숨 막히다고, 내가 미치겠다고, 공황장애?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숨 막히대. 사람을 만나면 숨 막히고 사람들 시선, 부담 이런 게 엄청 부담스럽고 누가 나한테 요새 누구 만나? 누구 어떻게 지내? 이 말, 이게 대인기피증이랄까? 뭐랄까 이렇게 대답하는 게 어려워졌다니까? 점점 점점 어려워서 이게 하필이면 또 정신과 의사라서인지 여기 좀 다니면서 많이 이 사람이랑 대화를 하다 보니까 티키타카도 잘 되고 그리고 내가 좀 많이 편안해지고 하다 보니까 많이 이렇게 의지를 했다. 지금 이렇게 나오고 결혼을 한대요.
일단은 뭐 연기로만 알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이 결혼이 성사가 될까요? 왜냐면 그 사건 사고도 이게 보통 일이 아니라 사람이 죽었던 사건이기 때문에.
근데 우리 하니 씨 보통 사람들이 말하지 않나요? 이렇게 남자 복 없다고. 그래서 좀 결혼은 좀 신중할 필요가 있다. 지금 하고 이 남자는 어차피 지금 사수고 제가 아까 모르고 얘기했지만 관재가 지금 걸려 있네요.
네.
관재가 걸려 있는데 이 부분 때문에 본인은 근데 진짜 되게 웃긴 게 남자를 만나면 손해보는 사람들이 있거든.
네.
자기 걸 다 쓸어가. 자기 걸 본인이 다 가져와야 되는데 본인이 다 줘버려.
네.
그 좋은 기운마저. 잘 되는 운마저. 근데 이번 연도부터는 피거든.
네.
원래는 펴요.
네.
지금 안 좋았던 건 다 지나가고 이제부터 슬슬 풀리는데 이 남자가 지금 곧 낀 거지. 하필이면 이렇게 사수인 운이 조금 막힌 이 분을 만났으니까. 근데 이런 걸 절대 믿진 않거든, 이분은.
네.
근데 왜냐면 좀 이성적이고 되게 이렇게 현실적인 사람이야. 이성적인 사람. 그래서 이렇게 종교에 이렇게 의지하고 그런 스타일이 아니야.
네.
논리적으로 약간 좀 풀어내는 스타일이지, 남자가.
남자가요? 아.
근데 그래서인지 이 여자분이 지금 그 운이 막혀 있는지 지금 모르고 어떻게 지혜롭게 내가 헤쳐나가 보겠다.
네.
자꾸 이렇게 약간 이렇게 돌파구? 이거를 자꾸 기대를 하려고 하는 것 같다. 근데 결혼을 하더라도 이 남자한테 그게 상담, 내가 일이다 싶으면 이 사람한테 자꾸 얘기를 하고 기대고 이렇게 상담을 받을 수가 있어. 근데 이런 사람들은 솔직히 말하는 게 지치거든.
네.
가정으로 놓고 봤을 때는 외로워. 왜? 이 사람은 집에 가면 쉬고 싶거든. 결벽증? 그런 것도 있고 되게 정리정돈? 이게 잘 되어 있어야 되고 좀 까탈스럽다. 지금 까탈스럽고 나한테 말 걸지 마.
남자가요?
각자 식사하자. 이렇게 좀 차갑게 변할 수가 있다.
결혼을 하게 되면.
하게 되면 결혼을 해도 외롭다.
아,
지금 이게 나와서 결혼까지는 아닌 것 같다.
아, 네.
지금 내가 힘드니까 힘든 시기에 만났으니 이게 자꾸 흔들리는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아. 결혼까지는 아니고 아니야. 차가워. 외로워. 탁 거실에 있잖아. 넓은데 넓나 봐. 그 거실이 넓은데 거기에 이 여자만 덩그러니 앉아있는 게 보여.
그래서 외롭다. 진짜 외롭다. 내 마음 결혼하니까 이런가? 그러니까 이 하니 이 여자분이 갑자기 외모에 막 투자를 하는 게 보여. 막 자기를 가꾸려고.
네.
사랑이 식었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. 원래 그런 사람이었는데. 많이 외롭다 해요. 결혼까지는 아니다. 연애만 하세요. 연애만.
선생님 마지막으로 제가 이거 좀 여쭙고 싶은 게 있는데, 아무래도 양재웅 씨가 그 이제 사고 관련해서 관재가 좀 껴있잖아요.
네. 네.
이게 좀 어떻게 끝날까요?
법적으로는 지금 피해간다. 어쨌든 지금 피해간다 지금 나오거든요.
네.
피해간다 나오지만 일단 사람이 죽었잖아요.
네.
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제 신적으로 봤을 때 뭐랄까 이게 계속 따라다닌다. 지금 계속 이렇게 나와요.
그런,
그래서 좀 우리 하니 씨가 결혼을 할 적에 조금 이 부분을 그래도 믿든 안 믿든 간에 고려는 해봐야 된다. 귀신은 귀신법이 있고 인간은 인간법이 있는데 그거는 무시 못 하거든요. 근데 이미 내가 한 번을 받든 뭐 두 번을 받든 상관없이 이미 나한테 상담을 받았던 사람이잖아.
네. 네.
그러면 어느 정도 약간 인연법이 있는 거잖아.
네.
그럼 들어와요. 들어옵니다. 왜? 이 분의 사주 자체가 신줄이 있다 지금 나와서 땡겨. 무의식 중에 계속 땡겨가지고 계속 따라다닌다 지금 나와요. 네. 그래서 좀 걱정이다, 그 부분이.
알겠습니다.
왜냐면 하니 씨는 지금 남자 만나면 곱 낀다 했잖아.
네네.
그러니까 하니 씨가 그거를 생각 안 하고 이걸 모른 척하고 결혼할 수는 없거든요.
네네.
왜? 본인이 괴롭거든. 왜? 본인이 다 막히니까. 남편만 잘 되면 뭐 하냐고. 본인이 다 막히는데. 그렇게 나옵니다. 네.
알겠습니다. 영상 보시고 저희 선생님께 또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
네.
혹시라도 또 이 인물 한번 다뤄봐줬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으면 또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
오늘도 정말 좋은 정보와 영검한 말씀 감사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